김형원님. <laughs> 하노이, 베트남. 육 개월 오. 됐고, 됐고. 만기일이 불일치하구먼. 통과시켜달라고 아들이 기다리니까. <laughs> 어, 현재 시각은 오전 아홉 시 이십, 아, 오전이래. <laughs> 오전 하도 말해가지고 오후 아홉 시 이십이 분이고요. 이천십육 년 시월 십팔 일입니다. 동무 려권 내라우라는 페이퍼 플리즈라는 게임인데, 그 이거를 문화어로 이렇게 웃기게 만들어주신 분이 있는데 팀 대포동이라는 번역 팀인가봐요. 날짜를 눌러 계속하거나 새 놀이를 시작하십시오. 새로 하기. 저 이거 처음이에요. 축하합니다. <laughs> 시월 노동 복권 추첨이 끝났습니다. 동무의 이름이 뽑혔습니다. 잘하지 않아요? 북한어 잘하는데? 국가 검열성은 조선 국경 차단소에 즉각 인원 배치가 필요함을 보고받았습니다. <laughs> 동무의 가족들을 위해 차단소 근처에 살림집이 지급되었습니다. 팔 등급 연립주택입니다. <laughs> 탈북하셨어요? <laughs> 이디엠으로 해주세요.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laughs> 병맛이네. <laughs> 이디엠으로 해줘. 조선반도 이전선 국경 차단소 마침내 개방되다. 육 년 만에 개방된 국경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가? 노동하러 가기. 현지인인가요? <laughs> 주체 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 일. <laughs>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가검문관 조선국경차단소의 재직책을 맡게 된 걸 환영합니다. 여권의 입국가 왜, 왜 한국어지 갑자기? 입국자의 문서를 돌려주시오. 허가는 조선인민들만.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입구 불허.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laughs> 어떻게 해? 이거 눌러? 다음. <laughs> 여권 제출하시라. 마침내 고향에 갈 수 있겠군. 두둔. 어, 이분 이쁜데? 상하이. 거부. <laughs> 조선 출신이 없어.
야. <laughs> 뭐야 이거 가족들이야? 아내 괜찮음. <laughs> 아내래. 아내 괜찮음. 아들 괜찮음. 장모 괜찮음. 삼촌 괜찮음. 성공적이었던 조선 차단소. 입국 제한을 완화하고 외국인을 받아들인다. 외국인을 이제 받아들이나 봐요. 오늘부터 유효한 여권을 가지고 온 외국인은 입국이 허가됩니다. 동무의 차단소에 신문장치를 설치해놨습니다. 오. 일치하는 정보가 불허하시오. 모든 페이지를 확인할 것. 신문 상태. 탁상의 빨간 버튼을 사용해 신문 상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키 오키. 여권 만료되면 거부해야 돼요. 오키 오키. 제출하시라우. 김일수님. 하노이에서 오셨군요. 잠만. 베트남? 비엔남. 베트남? 하노이. 두둔. 데이터 일치. 뭐, 얼굴이 다른 것 같은데? 여자? <laughs> 여성이십니까? 왜 그러는데? 가시오. 어머, 도도하게 생겼네. <laughs> 아니, 누가 봐도 다르잖아. <laughs> 생김새가 전혀 다릅니다만 옛날 사진이어서 그렇다고. 아니야. 가. 성형하셨나? 어, 이쁘게 생겼어. 제비동무. 따분해 보이는군. 시간 때우고 싶으면 찾아오라고. 어? <laughs> 가져가! <laughs> 개성. 조선. 만료. 일치하네. 그래. 심심할 때 찾아가겠소. 가져가. <laughs> 아이, 진짜. 킵해둬야지. <laughs> 저 동무 눈이 안 좋구려. 다르한. 다르한? 다르한 어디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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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총살. <laughs> 뭐야, 내가 잡아야 돼? 어머, 어머.
<laughs> 이거 완전 반동분자의 공격으로 검문을 급히 마무리했습니다. <laughs> 아니, 영원? 아니, 식비 난방 이런. 내가 힘들... 사단수 봉쇄. 어려워진 입국심사. 내가 돈을 이렇게 벌어와도 이런. 십일월 이십오일 비시민의 입국은 이제 규제입니다. 입국표가 필요합니다. 다음. 근데 목소리 변조 안 해요. 이거 변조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변조해요? <laughs> 하이퐁. 하이퐁. 아. <laughs> 아니, 이건 또 이 사람들이 정말 이십오일 맞고 <laughs> 만료일 맞고 하이퐁이 어디지? 베트남? 맞네. 네, 심심하면 찾아가겠소. 잘 가시오. 군용 비행에서 아바를 찾아달라고. 어색? 어색해요? <laughs> 여권 제출하시라고. 이거, 이거 선물이요. 안 가져가네. 김성덕님. <laughs> 만료일 맞고. 도시 서울. 대한민국. 이거, 이 표. 됐어, 됐어. 오키, 오키. 가져가시오. 아바 <laughs> 기억합시다. 어? 웃고 계셔. 타이완 맞고. 타이베이. 타이완 되나? 타이완 되네. 알았소. 잘 가시오. 좋은 여행 되시길 바라오. 신문 좀 해보시지. 아니, 성별이! <laughs> 아, 남성이라고 써있었어요? 이런, 어머, 어머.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가! 알았어. 오케이. 신문 모드. 에이, 이런. 규정집에 관련 항목을 연관시켜. 오케이, 오케이.
규정집. 미국자는 여권을 소지해야 함. 취조. 여권 어딨습니까? 일단 조선으로 가는데 여권이 필요 없잖아. 그렇지 않나? 여권을 제출하시라오. 알았네. 알아들었다고. 다시 오도록 하겠네. 에이, 바빠 죽겠는데. 나에게는 네 명의 딸린 식구가 있다고. 어, 시간이 없어. 사이중. 너만, 너만, 너만 하겠네. 팔십이 년 십일월 구일. 안 맞아. 만료된 서류입니다. 뭐라 해야 할지 모르겠군. 뭐야? <laughs> 안 돼! 에잉, 정말, 나에게 남은 건, <laughs> 나에게 남은 건, 아니! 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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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 <laughs> 아니, 집안에 감기가 돌았어. <laughs> 사단소. 극장의 연기, 암시장 규모 확대돼. 이십육 일. 엄격한 자격, 자격 요건이 제정되었습니다. 신분증을 보여야 합니다. 입국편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권 제출하시라고. 입국표 이제 안 쓰잖아. 안 써, 이제. 아, 깔끔했다. 야. 김형원님. <laughs> 하노이. 베트남. 육 개월 오. 됐고, 됐고. 만기일이 불일치하구먼. 통과시켜달라고 아들이 기다리니까. <laughs> 여권 제출하시라고. 무슨 목적으로 다른 지역으로 가려고. 체류기간 이틀 정도. 만기일 됐고. 몽골리아? 그러네. 통과네, 목적이.
그러네요. 되네요. 어, 쏘리? <laughs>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니야! <laughs> 아, 통과인데. 아, 미안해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인성갑이라니. 친구 좀 만나려고. 체류기간 구십 일. 하노이, 베트남, 김형호님. 만료일 됐고. 입국 만기가 됐네요. 빨리빨리 합시다. 가시라우. 이름이 달라요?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노래 있지 않았나? 두순조. <laughs> 아, 귀엽냐, 이 사람? 아, 귀엽네. <laughs> 딱 봐도 가짜지 않습니까? 동무그럽지 않다네. 예전에 발급받은 걸세. 사랑의 도장을 찍어. 맞아. 확실한 사랑의 이 노래였어. 맞아. 뭐 한민국이란 <laughs> 멀쩡한 여권을 가져오시라우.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어, 뭐야 이거. 신분증이 있네. 함흥구회 평양. 만료일 됐고. <laughs> 남자? 남성이십니까? 뭐 때문에 그러는데? 뭐야? 가라우. 친구를 만나려고. <laughs> 노래 부르는 줄 알았네, 깜짝이야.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laughs> 친구인 줄 알아. <laughs> 한 달 됐고, 입국 만기. 어, 만기일. 만기일이, 어, 이? 아, 팔, 어? 아, 십이월이구나. 타이중. 만료. 팔십삼 년. 남성. 생년. 찬실노. 맞겠지 뭐. <laughs> 나도 무의식적으로 모르게. 가시라우.
키랑 몸무게도 확인해야 돼요. 뚜두. 병에 걸린 아들에게 약을 제공하시라. 임대료가 올랐습니다. 약 제공 어떻게 해? 아, 이렇게 클릭하는 거구나. 난방비. 감기 아픈 굶주림. <laughs> 감기 굶, 아유. 아, 미안해라. 꿀잠 자겠습니다. 타이완 유명 육상선수가 살인죄로 수배. 정대세. 질투에 못 이겨 에미나이를 <laughs> 살해했나? <laughs> 노동하러 가기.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동무는 이제 의심스러운 사람을 아오지로 <laughs> 보내버리는 권한이 부여되었습니다. <laughs> 불일치한 점을 취조하다 보면 아오지행이 가능할 것입니다. 오케이. 기대되는구먼. 아오지행이라니. 내가 좋은 여행을 보내드리겠소. 여권 노, 노, 노보시피, 뭐야? 잠깐만. <laughs> 아, 무의식적으로 계속 거부만 바로 누르게 되네. 소베트, 노보시비르스크. 맞고. 여자. 강병옥님. 만료일. 됐고. 만기. 됐고. 됐네요. 가시라우. 여권번호. 하! 아! 아! 아, 나 진짜. 아, 정말. 이번엔 진짜 맞아. 가시라우. 오! 언니 hi. 완전 오랜만. 다른 나라로 가는 길이지. 이 주쯤? 통과. 이 주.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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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네. 맞겠죠? 정대세. 어? 정대세 얘 아니, 걔 아니야. <laughs> 에미나이 사례. 어? 이거, 이거 우야노? 이거. 취조. 취조하고 싶은데 어떻게 이걸. 소식지.
<laughs> 혹시 축구선수 정대세입니까? 젠장. 내가 죽이지 않았어. 이건 함정이라고. 따위한 놈들의 겁소리에 속지 말라고 보내달란 말입니다. 아오지. <laughs> 음, 여권 제출하시라고. 귀화하려고. 가시게. <laughs> 에이오지가 잘해. 이 망할 곳은 정말 싫거든. 그냥 지나가는 것뿐입니다. 망할 곳이 어디야? 몽골리아? 울란바토르. 몽골리아 울란바토르입니까? <laughs> 아, 웃기네 진짜. 몽골리아 어딨어? <laughs> 울란바토르 맞네요. 다 외우게 생겼네. 어, 만료일? 입국 만기가 되네요. 통과 이 일. 이 일이라고 했나? 이틀 걸리겠고 맞네요. 남자 맞고 김세환님. 어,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